아, 글씨가 반대로 나오네. 우리 학교 베스트 급식 다시 먹기 설문 조사한 거. 와, 아이들이 한 거예요. 아, 다음에 우리가 마카롱을 먹게 됐네요. 마카롱이에요. 치즈 불닭하고 마카롱하고 서로 경쟁이 붙었는데 지금 마카롱이 더 많이 나왔어요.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오잖아요. 제가 오자마자 하는 일이 바로 공문 결재거든요. 커피 마시면서 공문 결재 해야 되겠네요. 아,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되게 뜨거운데도 아주 그냥 따뜻하게 느껴져요. 음. 아, 여러분, 이게 바로 행복이에요. 행복이 뭐 별건가요? 아, 이렇게 해서 공문 결재 다 했습니다. 아, 지금 삼십오 분인데요. 나가서 아이들 아침 맞이하고 그리고 오십 분에는 전 교직원 앨범 사진을 찍을 거예요. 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어, 오늘 춥다, 그지? 어, 어서 들어와. 해야지. 춥지? 나도 추운데. 얼른. 대한민국이야. 어. 어. 자, 좋은 하루 되고. 아, 오늘 정말 춥습니다. 이제 앨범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 우리 직원분이 이 빨간 옷이 너무 어울린다 그래서 <laughs> 제가 이렇게 찍어달라고 했어요. 아, 어울리죠? 음, 지금 사진 찍으러 갑니다. 어, 아, 지금 앨범 사진 찍으러 가고 있거든요. 아이들도 막 오고 있고. 네, 네. 안녕하세요. 아우, 추우신데. 그래도 아버님은 이렇게 기임하기까지 하셨네. <laughs> 우리 학교 교정인데, 아우, 지금 제가 너무 추워서 코가 빨개졌어요. 와, 지금 들어가는 중이에요. 아, 어, 어서 와. 왜 이렇게 늦었어? 어? 아침은 먹었어? 음, 얼른 들어가야 수업 시작했다. 아, 늦게 온 친구가 있네요.
아, 조금 아까 기획회의가 끝나고 제가 지금 뭔가를 하려고 앉아있거든요. 어, 교원 능력 개발 평가라고 동료 선생님들끼리 하는 평가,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선생님을 평가하기도 하고 또 교장 교감도 평가를 받는데요. 어, 평가가 잘 나오면 좋겠죠? 여기 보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평가에는 오 단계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기 평가인데 이거는 보여드리지 않겠어요. <laughs> 어, 음. 제 평가와 선생님들의 평가가 다 끝났어요. 오늘 제 평가는 쉿, 비밀입니다. <laughs> 어, 이왕이면 잘 나왔으면 좋겠잖아요. 자기 평가할 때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제가 교감 시절에 아, 읽어보니까 내가 거기에 좀 못 미치는 것 같아서 보통으로 줬다라고 하니까 다들 깜짝 놀라더라고요. 저보고 너무 순진하대요. 자기 평가는 무조건 최우수, 매우 잘함으로 표시해야 된다 그러면서 아이, 저한테 한마디씩 하시더라고요. 오늘 식단은 이렇게 <laughs> 조개썰은 미역국, 그리고 돼지고기에 감자에 떡볶이를 섞은 매콤한. 일단 먹어보고. 음. <laughs> 그리고 새우살 들어간 호박. 아, 호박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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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어때, 국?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네. 조개 들어가서 시원해요.
야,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미역국은 먹어도 안 질려. 응? 음. 다 먹었어. 이제 퇴근합니다. <laughs> 오늘 금요일인데 많이 바빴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는 여기서 끝. 자. <laughs>